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도 케이비스타즈와 함께해요, 여러분.
네. 오늘은 우리의 또 청주에 사실 이제 아이유, 청주의 택시기사님마저 그리워했던 그녀, 예, 우리 홍아란 선수와 함께합니다.
네. 그죠. 네. 안녕하세요. 와!
예.
오랜만이에요.
네.
여러분이 많이 또 그리워하시던 오늘 아란 선수와 함께 하고요.
네.
범규님은 오늘 사주 봐주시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새해 맞이해서 여러분의 토종 비결, 여러분의 이천이십이 년 과연 임인년 잘 풀릴 것인가, 우리 케이비는 오늘 구 연승을 할 것인가, 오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범규님은 독립운동 가시냐고.
만세! 농구 만세! 오늘 구 연승으로 갈지어다!
만세!
이제 오늘 경기, 네.
민정키. 오, 그 멀리 잘 봐주네요.
어, 오늘 돌파 좋아요!
아.
예!
염윤아 선수.
네, 지수박이 자리 잡았죠?
오!
어, 네, 어, 아, 무조건 이 득점이죠.
오! 뭐야? 와.
네.
와, 오늘 근데 지수 선수가 확실히 좀 휴식기 이후에 컨디션이 더 좋아진 것
네.
음.
같아요. 예, 휴식기 좀 쉬고 나서.
음.
맞아요.
네.
평균 사 점 구 개.
네. 저 최효종 씨가 아이디를 바꿔왔나?
아이, 나이스.
나이스!
어, 아닌데요?
네.
어, 성영 선수 머리 색깔이 바뀐 것 같아요.
오. 그쵸?
맞아요.
톤다운.
음.
톤 다운 했어요. 근데 톤 다운이 더 잘 어울리죠?
네.
네.
어, 얘가 색, 색깔을 항상 거의 같은 색을 하는 친구거든요.
맞아.
어.
맨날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 아니 똑같은데? 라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의 근데 뭐 변화를 좀 많이 줬는데요.
<laughs> 어.
근데 톤 다운을 한 게 훨 나은 것 같아요.
더 잘 어울리네요. 예.
네.
맞아요.
네.
얼굴이 더 사는 느낌.
맞아. 이목구비가 진해 보이고.
음.
어, 여유 있어요.
네. 어, 잘 빼줬죠? 네! 아. 염윤아 선수 어떤 선배예요?
저 유나 언니랑 같은 팀에 안 있어봐가지고 이제
네.
음.
매치만 항상 했었는데 매치하면 조금 약간 어, 타이트하고 굉장히 유나 언니도 되게 수비력이 엄청 좋은 선수였기
네. 음.
맞아요.
네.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불편함을 많이 느꼈던 선수였죠.
어, 확실히 수비가 진짜 좋으세요.
어.
음.
진짜 방패로 때린다는 느낌?
맞아.
네.
네.
힘, 파워도 있고 스피드도 있어서.
예.
네. 아, 좋았어요!
어.
예!
오. 하나, 셋.
이슬! 스팍이 오늘 또, 어, 잘 주네요.
꽃샷!
예! 아, 오늘은 한복 입은 겁니다.
예, 여러분 새해라서 범규님이 특별히 입으셨다고 합니다.
네. 와이프한테 갖고 와서 갖고 가면서 왜 농구장 가는데 이 옷을 왜 갖고 가냐, 말없이 그냥 나왔습니다. 말없이.
가서 입을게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이상한 소리 할까봐.
말이 더 길어질 수 있으니까, 예.
네, 다시 이제 고양이 자세를 많이 해야 장 운동이 좋죠.
어, 네.
네,
아.
그 고양이 자세가 그 방구가 뽕뽕 나오는 <laughs>
맞죠. 네,
예.
그런 자세거든요.
맞습니다.
아, 뽕뽕 나오군요.
<laughs> 뽕뽕. 예, 실제로 수업 중에 낀 회원님도 있으셨어요.
아,
네.
어,
진짜요?
<laughs> 그럼 이제
우와. 그런 김에 고양이 자세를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형님? 아, 예.
형님이라고 아, 아 나야? 오늘 승리 시에 제 고양이 한번 하겠습니다. 승리 시에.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사 쿼터까지 기다리세요, 고양이 자세님.
예.
승.
뽕은 안 됩니다. 예.
네, 자, 우리도 자신 있게 쏴야 됩니다. 나이스, 공 잘 돌아요. 자, 민정킴 나이스.
나이스!
우와!
우리 예은 선수도 우리 민정킴 일단 무조건 올라가면 우린 지 선수가 있죠.
Good shot!
예, and one이죠.
And one! 이런 게 턱이 나가거든요.
그죠? 사실 이건 막을 수가 없죠. 하나 막아. 요번 수비 중요합니다.
그니까. 아우! 여러분, 강, 어, 나이스!
어, 어, 역시
여러분, 강이슬 선수가 자유투 리그 이 위거든요. 사실 놓치는 그림.
많이들 나오셨는데 우리 또 요즘 유튜브도 하시고 하니까 저희랑 한번 콜라보 한번 해주시면 좋. 지금 던져요, 던져야죠.
던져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좋습니다!
그렇죠.
스파.
네, 쏴야죠.
다시 한번.
예. 오, 오, 예. 강이.
유다! 강이슬이! 아니, 이거에 너무 심취하신 거 아닙니까?
야, 노래 듣다가 노래, 노래 듣다가 어 노래 듣다가 누구 순간적으로 누구지 했어 나도.
예. 와. 야, 오늘.
이 쿼터에 이제 마무리를 좀 어 나이스 패스. 예, 민정킴. 김민정
김민정! 그 운동량이 있어야 사실 또 시즌 중에.
나이스 패스.
어우.
오!
오! 호호!
들이 좋네요.
재밌네요.
네, 오늘 센스들이 좋아요.
예. 아, 예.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완전 멋있어.
와!
예은 선수의 드리블이 굉장히 좋았어요.
잘하죠. 드리블이 진짜 좋.
네.
거의 드리블로는 진짜 안 뺏기고. 응.
리드미컬함이 어땠어요? 가드, 같은 가드로서 선배로서 보셨을 때.
아이, 뭐, 허연 선수는 제가 말하기 어려울 정도의 레벨이죠, 이제. <laughs>
어, 우리 또 뭐 그렇게 겸손하게 이야기하십니까? 네. 그럴 때 이제 삼 쿼터에 또 원래 우리의 작전으로 약속의 삼 쿼터잖아요.
아, 심성영 선수가 또 김지영 선수 괜찮은지 확인을 하러 갔나 봐요.
아, 이렇게 네, 스포츠맨십이 저런 게 또 굉장히 필요하죠.
예. 아이고. 아, 김지영 선수 큰 부상 아니길 바랍니다, 진짜로.
맞습니다.
참.
어? 슈파 일 대 일, 일 대 일이에요.
시스파 또 누구, 누구를 볼 것 같죠?
네, 일 대 일 해도 돼요. 일 대 일 해도 돼요.
어.
나이스.
와우!
아!
와우!
네. 자, 오, 그냥 던져요?
던집니다.
오!
아이!
나이스. 던지나요?
어이구!
나이스!
야, 수비가 없어요.
그렇죠!
홍해를 거의 가르듯이. 어우.
그죠?
예, 지금 딱 신지현 선수가 계속해서 이제 본인이 해야 되는 타이밍이니까.
야, 들어가겠죠? 예! 어, 우리 질문이 들어왔는데 강인 선수 고등학교 때도 저렇게 잘 넣었나요?
어, 고등학교 때도 좋긴 했지만 저희가 정식적으로 웨이트를 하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밸런스는 확실히 지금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슛 감각 자체는 워낙 좀 타고났어요.
오. 오.
주량이 좀 경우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말을 했어요. 예.
어.
<laughs> 예.
가, 가식을 적재적소에 <laughs> 뿌려주는.
어. 네.
또 있네요. 예.
네. 자.
갑자기 이제 마카롱 먹방을 <laughs> 여유가 있으니까.
그죠? 여유 있으니까. 심쓰리죠? 예! 심쓰리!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면 이제 재밌죠? 나이스 패스! 예! 민정키!
굉장히 너무 높은 팀이었어요. 근데 강이슬 선수가 그걸 해주니까.
네. 자, 들어가나요?
다 터지네.
쿼터 마무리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두 분 뭐 학생인가요?
<laughs> 끼리 마지막 공격 딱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끝내면은.
네. 우리. 네. 자, 쏘나요?
어머!
지수파! 아, 완벽한 쿼터 마무리네요. 완벽한 쿼터 마무리. 잘하던데.
본업 존재. 본업 존재.
어, 나이스.
아, 신내림 받은 고양이가 진짜. 네, 오늘 안 좋은데 삼 점 슛을 삼십삼 퍼센트.
오! 자, 들어가면 어시스트!
야!
아, 들어가면 어시스트였어요.
뿌뿌뿌뿌! 오, 지수팍 트리플 더블.
염윤아! 아, 트리플 더블. 나만 볼 수 있어요.
갑자기 이은미 선생님이 들어오셨구나. 예.
온다, 온다, 이현미가 온. 그 사랑 나만 볼 수 있어요.
왔다!
너의 높은
아, 아닌가? 넥스트 레벨 맞죠?
맞아요. 어.
네, 넥스트 레벨.
I wanna 어. 어, 패스 좋아요.
와우!
예! And one.
고공 농구다, 고공 농구.
진짜 고공농구다.
그러니까.
와, 위에서 패스가 와랑가랑.
네.
어.
진짜 스윙도 엄청 많이 하고.
네. 어, 뭐야?
와! 와, 뭐야?
야, 패스 뭐야?
와, 방금 강현이 강이슬한테 가는 줄 알았는데, 와, 있네.
나도 오늘 신들린 사람 두 명 있네.
와.
와.
와, 저각을 보, 와, 저각을 보네요.
어때, 가드로서 봤을 때 어떻습니까?
와.
와.
지금 뭐
음, 진짜 저도 이번에 분명히 강이슬이었다 생각했는데.
와!
와.
딱 불러!
난리 났다.
야.
빠르고 하니까 컷을 되게 잘 받아 먹었을 것 같아요. 저런 상황이면. 그죠? 네.
어유.
와우, 또 뚫어버리네요. 예.
강이슬.
강이슬.
자, 지금도
아이고, 아이고.
어이.
쏴도 돼요.
들어가나!
네.
갑자기 퇴근을 하고요.
네.
으아!
야,
아.
지금 허예은 선수가 made and one인 줄 알고 뛰어 들어갔어요.
네, 맞아요. 봤어요.
<laughs> 너무 귀여웠잖아.
않을까 싶어요. 예.
예은 선수 갑자기 들어가죠? 네. 본인도 지금 놀라가지고 깜짝 놀라 민망해서 들어가네요. 네. 조금 몸이 긴장도가 풀려야 될 텐데 빨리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숨통이 트일
오!
오.
오, 박지현 선수가 지금 잘 봐줬어요.
네.
늦은.
네. 가장 확실할 때 얘기합니다. 네.
아니,
제 점괘는 가장 확실할 때.
부모, 부모님께서 전화가 한 통 더 오실 것 같은데요.
어.
예.
예. 아. 자. 어, 패스 좋아요.
Good shot!
네. 어?
강준 선수가 사실 부상 전에 이제
오!
어, 아, 깜...
오, 나이스 리바!
김한수 감독님 되게 기대하는 선수라고.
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예.
자, 일. 네! 이렇게 해서 구십 대 육십구.
이겼다, 또 이겼다.
큰 경기차로.
네, 어, 여러분 구 연승입니다.
네. 너 일곱 개 전부 아니지? 너 안다. 어? 야, 어쨌든 뭐 일곱 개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 보내주신 별풍선은 케이비 구단과 함께 청주의 좋은, 우리 좋은 일을 하는 곳에 쓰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구단이 여러분 더 이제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신 거에 케이비스타즈 구단이 더 얹어서 이제 더 크게 얹어서 후원을 하는 거니까.
네. 그럼요. 아, 우리 들어왔는데 왼쪽에 걸그룹 분은 누구신가요? 하는데, 어, 우리 청주의 아이유.
우우우우우.
오, 우리 홍아란님이죠.
예. 안녕하세요.
어, 맨날 똑같은 선수는.
아,
깜짝했어요. 안녕하세요. 어떡해. 와, 진짜 몰랐어.
내가 경기 전에 지수 보고 싶다 했는데 지수가 딱
와, 우리 또.
어, 진짜요?
들어왔지.
네.
어, 어떡해.
야.
몰랐어. 깜짝 게스트네요.
네.
어, 되게 기뻐해주니까 좋다.
어, 아니야. 너무, 진짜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라 언니는.
어.
아, 분위기 너무 좋네요. 예. 어, 마스크 벗으셔도 돼요.
아, 우리 아란 여기 벼사님
아, 벗어도 돼요?
더우시죠?
아, 네.
예.
우리 트리플 더블 오늘의 주인공 우리 박지수 선수입니다.
와!
네. 어, 우리 아란 선수가 직접 질문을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뭐, 네.
보고 싶었잖아요.
근데 뭐, 네, 그쵸. 보고 싶었죠. 나 안 보고 싶었니?
아, 보고 싶었어요. 저희 진짜 신입생 때 이후로 지금 처음 봐가지고.
어.
음.
맞아요.
제가 벌써 스물다섯이에요.
어, 진짜 수, 스무
어.
음, 네.
살 때 저희 소, 사실 고등학교 때 같이 뛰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대표팀 가서.
어.
대표팀에서.
어.
네. 그러고 지금 처음 보는 거라 너무
음.
어.
극적 상봉입니다.
반갑네요. 네.
여기
여기서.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스타벅스인가요?
스타벅스예요?
스타벅스요? 갑자기?
네, 여러분들 지금 되게 분위기가 오래간만에 카페에서 만난 느낌 나는 거 좋은데.
아,
약간 정모 같은 느낌이네요.
네.
네.
예. 아.
뭐 오늘 경기 힘들진 않았어요?
오늘요? 아, 초반에 조금 제 분위기 <laughs> 왜 부끄러워하세요?
네. 아, 말투를 원래 그냥 그 말투로 하셔도 돼요. 오늘 어땠어? 이렇게 뭐 물어보셔도 돼요.
아.
오늘, 예.
아, 예, 좋습니다.
어, 아, 제가 어, 이번에 초반에 조금 분위기가 안 잡혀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좀 그걸 빨리 끌어와서 분위기가 넘어간 걸 빨리 끌어와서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니 뭐 그 뭐지? 사실 지금 트리플 더블도 계속 조금씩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오늘은 뭐 어시스트, 리바운드, 득점 거기에 삼 점슛까지 보여주면서 좀 많은 모습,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약간 여유가 엄청 넘쳤던 것 같은데 어땠어요?
아, 네. 어,
<laughs> 아, 마무리가, 예.
어색. <laughs>
마무리가 그냥 어땠어? 이렇게 물으셔도 돼요.
네네.
네.
아니, 두 분이 미팅하시는 것
어, 그니까요,
네.
같다고, 오늘.
그니까요.
<laughs> 아, 뭐 소개 받으셨어요?
아, 어,
네.
예.
어색하네.
어, 제가 이번 연도 들어서 이번 시즌 치르면서 느끼고 있는데 조금 저 제가 생각하기에도 여유가 조금 생긴 것 같아서 그런 부분
아.
오.
상당히 고무적인 것 같고 예, 드디어 나도 나이를 먹는 건가 <laughs> 싶기도 하고 스물다섯이니까 그럴 때 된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오. 네.
아까 이제 그 시청자분께서 지수 선수의 어떤 이 농구 능력은 노력인지 아니면 타고난 재능인지라고 물어봐 주, 모든 농구,
네. 뭐야, 블락이요?
노력,
아, 아,
지금
농구.
아, 농구요?
농구, 예, 농구력이 타고난 이제 재능인지 아니면 노력인지 궁금하시다고.
네. 저는 부모님 유전자가 너무 좋았죠. <laughs> 열심히 연습도 하고 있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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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아까 이제 지수 선수 이상형도 궁금하시다고.
아, 이상형이요?
네.
어, 전 그냥 저랑 다른 성별이면 돼요. <laughs>
어.
폭이 되게 넓다.
네. 옛날에는 좀 막 나보다 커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저, 그, 저, 몇, 많지 없을걸요?
오. 어?
네, 그러니까요,
잠깐만, 그,
네.
그러니까요.
지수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재밌는 남자를 좋아하신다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혹시 치아가 건치이신 분 괜찮으세요?
네, 좋죠.
키가 지수 선수보다 좀 작아도 되나요?
네.
아, 그런 분이 한 분 계신데, 예.
아, 잠시만요.
아,
<laughs> 잠시만요.
혹시 그분 되나요?
잠시만.
그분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아니에요?
어, 나 아니야. 나는 결혼했어.
그 이제 그
어.
저는 결혼했어요.
지수, 지수 선수,
설마 여기 한 분 더 오시는?
예.
그분, 그분, 예.
아, 그분은 왜 안 오셨어요, 근데?
아, 지금.
어, 어, 네.
아, 그분은 오늘 이제 아니고, 온,
예.
아, 그래요?
예, 오늘 그래서 아란 선수가 오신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예.
아, 넘어가도록 하죠.
아. 예.
네.
<laughs> 네?
어, 지 선수. 그래도 뭐 저도 그렇게 얼굴을 가릴 필요는 네네.
아, 아, 저 몰랐어요. 이쪽, 이쪽 보고 얘기하셔서 이렇게 가렸는데.
예. 네. 어, 저 애가 둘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예.
아, 아까 저 질문이 하나 괜찮아 있었던 게 있었는데 우리 김한수 감독님은 작전이 어떻게 좋으신지 똑똑하시냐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아, 똑똑하시냐고요?
예, 김한수 감독님 똑똑하시냐?
네.
그냥 팬분들이 보고 느끼기에 그냥 그런 것 같은데 똑똑하세요. 똑똑하시고 되게 전략적이시고
어.
어.
굉장히 차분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뭐 작년 시즌이나 제가 어릴, 어릴 때 게임 뛸 때는 뭐 엄청 흥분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조금 그런 게 준 것 같아요. 감독님이 하도 이렇게 차분하니까 저도 같이.
음.
네.
어.
어.
근데 네, 조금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텐션이 떨어지진 않고.
어.
어, 엠씨 스퀘어 같은 느낌이 있군요.
음.
그리고 오늘이 또 새해 첫 경기였는데 지수 선수의 올 시즌 이제 뭐 이제 새해 소원이 궁금해요.
네. 네. 새해 소원이요?
네.
어, 새해 소원이요?
네.
일단 우승이죠. 너무 뻔한 질문이긴 하, 뻔한 답변이긴 한데
음.
네.
이게 제가 입단하고 나서 한 번밖에 우승을 못한 거에 대해서
어.
음.
제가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고 약간
음.
네.
굉장히 속상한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요. 좀 저의 해이기도 하고 호랑이띠?
음.
그래서 호-, 제 해이기도 하고
음.
오.
아, 호랑이띠예요?
그래서 네네.
어, 나도 띠동갑이에요.
어? 진짜요?
예.
반갑다 친구야.
오!
어. 반갑다, 지수야.
와우! 와우!
누나라고 불러도 되니? 나 맛있는 것 좀 사줘라.
오!
연봉이 높던데. 어.
아, 우리도 We are the world입니다.
난 동생을 아들로 삼아줘.
예. 아, 오늘 많이 여기서 정모를 하네요.
연하야, 어, 연상의 아들로. 네.
네, 그러게요.
예.
어, 엄마라고 불러도 될까요?
아니요.
네. 네, 맛있는 것 좀 사줘요. 네.
아, 또 이렇게 저희가 인터뷰를 마쳐봤고 또 지수 선수가 대표로 우리 그 팬분들께 어, 새해 인사 해 주시면서 저희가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찾아오셨는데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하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집에서 집관하시는 분들도 저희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새해에 꼭 같이 우승해요. 새해 복 많이
네.
좋습니다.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는 다음 방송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